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여자의 마음은 그대랍니다. 안 돼요, 안 돼요, 묻지 말아요. 더 이상 내게 당신은 안 돼요. 당신이 있지만 사랑인걸요. 헤어지면 남이 되어 모른 척하지 좋아해요, 사랑해요, 거짓말처럼 당신을 사랑해요. 소설 속에 영화 속에 멋진 주인공은 아니지만 괜찮아요. 말해봐요. 당신 위해서라면 당신 위해서라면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창원에서 드럼 연습실 하고 있는 드럼 치는 놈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전에 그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 가수 김종환님의 사랑을 위하여라는 노래 드럼 치는 법을 올렸었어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한번 꾸준히 이런 작업을 한번 해볼까 싶어서 오늘 또 두 번째 가수 장윤정님의 어머나 라는 곡을 초반에 영상 보셨다시피 먼저 연주하는 걸 보여드리고 나서 그 뒤에 이 노래에서 나오는 주 리듬하고 그 다음에 필인이라든지 또는 어떤 필요한 부분들 설명드리기 위한 영상이니까 참고하셔서 보시고 같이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 설명드릴 내용이, 이 노래는 두 박자를 먼저 필인을 치고 들어가는 노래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노래를 틀자마자 딴딴따단 이 부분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노래에다가 앞에 메트로놈 소리를 넣어놨으니까 메트로놈 소리 개수를 정확하게 듣고 딴딴따단 맞춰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나중에 제가 영상 작업하면서 같이 악보를, 원래 악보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몰랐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그게 다행히 이제 방법을 찾게 돼가지고 이제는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clears throat> 영상을 찍을 때, 영상 편집을 할 때 같이 악보를 넣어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맨 처음에 딴딴따단 들어가는 거, 그 부분은 8분음표로 손 순서 오른손 왼손 오른손 오른손으로 치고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노래 틀자마자 나오니까 준비하고 계시다가 타이밍을 맞출 수가 있으시면 치고 들어가시고, 그렇지가 않으면 딴딴따단 나오면 그 다음 박자부터 주 리듬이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먼저 보여드릴게요. 맨 첫 번째 나오는 필인입니다. 단순해요. 그냥 8분음표 두 박자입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 치고 나서 바로 주 리듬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바로 필인 치고 리듬이 나온다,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하고 연주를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방금 보여드린 주 리듬이 8분음표 리듬인데 스네어 드럼이 계속 나와요. <laughs> 계속 나와요. 이게 언뜻 보면 4비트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또 그 다음에 원래 속도에서 두 배 빠르기로 치는 더블 타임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다르고, 이거는 이제 8분음표를 폴카라는 리듬이 있어요. 그 폴카라는 리듬을 이제 넣어가지고 만든 노래입니다. 그래서 드럼 비트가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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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으로 나와요. 그래서 <clears throat> 연속으로 계속 한번 반복적으로 쳐볼게요. 이러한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8비트 쿵치 따치 쿵치 따치하고는 다르죠. 스네어 드럼이 두 번째, 네 번째에 들어가는 이 스네어 드럼 비트가 아니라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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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엇박자로 스네어 드럼이 계속 들어가요. 그래서 꼭 이 악보대로 이렇게 연주를 하지 않으셔도 비슷한 느낌을 낼 수가 있는데, 그게 RL, RL이에요. 두 번째 스네어 드럼 같이 칠 때 꼭 같이 치지 않아도 이렇게 칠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거는 편법이니까 가급적이면 원래 악보대로 연습을 하셔가지고 연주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표상 순서로 봤을 때 2, 4, 6, 8번에 해당하는 하이햇 심벌에 스네어를 같이 쳐주는데, 이 박자를 저희가 up박자라고 하죠. up박자에는 지금 기본적으로 저희가 up박자는 손을 드는 동작이 들어가는데, 이거는 치는 동작을 써야 되니까 맨 처음에 혹시 down up stroke를 아시는 분들은 아마 이해를 하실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영상 보고 따라 하시면 돼요. 맨 처음에 저희가 8비트를 칠 때 대부분의 드러머들이 down, up, down, up을 써요. 근데 얘는 그게 안 맞는 거죠. 그래서 up박자니까 up박자에다가 동작을 칠 때 다운으로 내려서 쳐야 돼요. 그러니까 첫 박자 들어갈 때 up으로 시작을 합니다. Up으로 시작을 할 때 cymbals 같은 경우는 또 기본적으로 downstroke를 쓰니까 심벌은 강하게 쳐주시고 바로 들어서 치신 다음에 그 다음 쿵에 들고 치고 들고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이거 반대로 하면은 굉장히 어색해요. 반대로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다시요. 이런 식이 되겠죠. 그래서 동작이 역동작이 걸리니까 타이밍이 굉장히 안 맞습니다. 지금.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으로 됩니다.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리고 이 멜로디가, 주 리듬이 지나고 난 뒤에 첫 번째 줄에 있는 fill-in이 나오는데, 처음 fill-in이 이런 장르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fill-in이에요. 구음하면 딴따다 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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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다 딴딴 딴딴 딴딴. 손 순서는 적혀진 그대로 연주를 하시면 돼요. 딴따다는 R, R, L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이 되겠죠. 항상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드럼은 치는 악기지만 치고 나서 그 다음 걸 치기 위해서 미리 미리 침과 동시에 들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타이밍이 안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박자에다가 4분음표를 베이스 드럼을 계속 같이 밟아줘야 돼요. 처음부터 계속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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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이 들어가는데 여기에다가 이거를 끊지 마시고 그대로 실어서 하나, 둘, 셋, 넷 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발은 네 번을 계속 밟고 가는 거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딴따다단 딴 딴 딴 딴 딴 쿵이 되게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두 번째 줄의 fill-in도 마찬가지인데, 두 번째 fill-in도 똑같이 처음에 딴따다로 들어갑니다. 제가 리듬 한마디에 fill-in 한마디 쳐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4분음표로 정지시키는 fill-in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드럼을 조금 배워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처음에 대부분 그 초보자분들께서 실수하시는 게 각각의 리듬마다 손 순서, 기본적인 자기만의 손 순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16분음표 4개를 RL, RL로 연주를 하니까 거기에서 빠지는 손을 제외하고, 예를 들어서 지금 나오는 딴, 따다 같은 경우는 16분음표 따다, 다다 중에 두 번째 자리가 빠져 있기 때문에 R, RL이 되는 거죠. 왼손이 빠지고 R, RL 이렇게 연주를 하시면 좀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연습하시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헛스윙을 넣어서 이렇게 연습을 하면 조금 편하실 거고, 노래가 빠르면 그 헛스윙조차도 이 타이밍이 흔들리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오른손은 계속해서 풀 스트로크, 그 다음에 왼손은 다운 스트로크에서 이런 형태로 연습이 되면 좋습니다. 그래서 차후에 이런 거는 제가 시간을 조금 더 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 노래에서 지금 굉장히 이렇게 좀 센스 있는 게 하나 나오는데, 그 가사 중에 어머나 어머나 하는 부분에서 지금 꾸밈음이 들어가요. 꾸밈음이라는 거는 저희가 flam이라는 테크닉이 있어요. Flam이라는 테크닉이 있고 드래그라는 테크닉이 있는데, 지금 이 노래에서 그 드래그라는 게 나오는데, 꾸밈음 flam 같은 경우는 원래 소리를 꾸며주는 작은 소리가 하나 나오는 거라면, 드래그는 이거를 더블 스트로크로 쳐서 두 번의 소리가 나와요. 이런 식의 소리가 나오는데, 이게 예전에는 rough라 그랬었는데 지금은 드래그로 이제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낮은 높이에서 손 순서가 어머나에 해당하는 박자가 8분음표 R, L, R이기 때문에 왼손으로 꾸며주는 거예요. 그래서 왼손 더블 스트로크 소리가 저번 시간에 그 사랑을 위하여라는 노래에서 했던 프레스 롤에 거의 비슷한데, 그 프레스 롤처럼 소리를 뭐 꼭 두 번이 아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이런 느낌을 내주면 가능할 것 같은데, 왼손은 살살 눌러주고 그 다음에 오른손을 강하게 쳐주면 이런 식의 소리가 나와요. 그래서 소리가 잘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시면 어느 정도 느낌이 잡히실 것 같아요. 그래서 쳐주신 다음에 바로 왼손을 같이 쳐주면 꾸며주는 소리를 제외한 8분음표 두 개가 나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베이스 드럼하고 하이햇 심벌이 오픈으로 들어가요. 합치면 이런 식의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따로 분명하게 연습을 좀 많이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오는 fill-in이 이런 거는 이제 단순하니까 그냥 대략적으로 보고 넘어갈게요. 맨 마지막에 리듬 두 박자 하고 그 다음에 fill-in 두 박자, 셋, 넷. 저는 이거를 정박자를 쉬고 들어가는 8분음표 같은 경우는 왼손으로 넣어요. 으따, 으따. 그래서 이런 식이 되면 오른손을 그 다음을 칠 수 있게끔 만들어 놓는 거죠. 이게 한 손으로 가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제 빠른 노래일 경우에는 지금 왼손부터 들어가는 연습을 해놓으면 끝나는 박자가 끝나는 손이 왼손이기 때문에 다시 오른손을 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안 돼요, 왜 이래요 라는 노래 부분에서 그 가사에 맞춰서 똑같이 나옵니다.
아, 틀렸어요. 다시요. 가 되는 거죠. 마찬가지 드래그라는 테크닉을 써서 왜 이래 라는 가사 앞에다가 꾸며주는 소리. 안 돼요부터 다시 한 번 더요. 조금만 느리게요. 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드래그라는 테크닉을 꼭 쓰시려고 그러면 거의 더블 스트로크에 가깝게 그 롤의 간격을 줄여가지고 이런 식의 연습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튕기고 잡고 튕기고 잡고라는 이 더블 스트로크 방식을 써야 되는데 그거를 연습하기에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처음에 이 노래를 꼭 한번 쳐봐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누르시면 됩니다. 그냥 누르시면 돼요. 누르는 방법은 수평으로 누르시면 돼요. 아니면 뭐 짧은 소리니까 그냥 빠르게 누르셔도 괜찮습니다. 누르고 난 뒤에 오른손이 바로 붙여줘야 돼요. 한타 칠 때는 이렇게 되겠죠. 두 타를 치게 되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나오는 리듬 따다다는 세 타니까 바로 그 다음에 오른손을 또 한번 붙여주는 거죠. 그 다음에 오픈. 자, 그 다음에 특별하게 이제 그 이후에는 뭐가 없어요. 지금 그 다음 나오는 fill-in이 하나가 더 있는데 맨 처음에 나왔던 딴따다단딴 딴딴 딴딴의 fill-in을 앞에 첫 박자만 바꿔서 따다단 딴딴 딴딴 딴딴으로 나와요. 이것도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 지금 악보상에 베이스 드럼이 빠져 있는데 밟으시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베이스 드럼을 밟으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다시 주 리듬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조금 어려운 부분이 나와요. 조금 어려운 부분. 헤어지면 남이 되어 하면서 넘어가는 부분의 fill-in, 이 부분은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fill-in이 들어가기 바로 전 마디부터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입니다. Fill-in이 두 마디가 지금 연속으로 나오고, 그 다음 마지막 마무리까지 해서 총 세 마디가 거기까지 이제 살아가야 그 다음에 나오는 리듬을 또 칠 수가 있습니다. 설명드리자면 fill-in이 원래 나오는 마디 한 박자 전에, 다시 말해서 그 전 마디의 네 번째 박자를 딴따다라는 리듬을 포지션을 쿵 따다로 해서 물고 넘어가요. 물고 넘어가니까 이 부분에서 조금 많이 헷갈려 하세요. 그래서 쿵 따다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쿵 16분음표가 끝나면 그 다음 박자가 바로 나오니까 쿵 따다 단까지 오신 다음에 그 다음에 모른 척 하겠지만 그 글자 수에 맞춰가지고 모른 척 하겠지만 까지 오셔야 돼요. 까지 오셔야 그 다음에 쉴 구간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눈썹 표시 하나 보이시죠? 붙임줄이 있는데 그 뒤에 나오는 박자의 음표의 길이만큼 쉬어달라는 거예요. 쉬어서 전에 쳤던 음표를 조금 더 길게 느껴지게끔 연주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syncopation이라고 해요. 당김음이라고 하는데 그 다음에 오는 강한 박자를 앞에 박자에 붙여줌으로 해서 그 강한 느낌을 앞으로 당겨오는 그런 일종의 테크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가사상으로 모른 척 하겠지만이라는 박자에서 그 뒤에 음표를 반박자를 쉬어줘야 돼요. 그래야 만 끊어지는, 더 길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 뒤에 박자를 쉬고 그 다음 마디까지 한번 쳐볼게요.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이러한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8분음표를 쉴 때 으이라는 글자를 꼭 붙여요. 그래서 쿵 모른 척 하겠지만 으따다로 들어가는 거죠. 으따다 딴따다 딴. 저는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8분음표 자리를 쉬게 될 때는 으자를 꼭 붙여가지고 으에서 그냥 있으면 안 돼요. 으 치기 위해서 들어주는 동작을 사용을 하시면 그 다음이 조금 더 수월하게 넘어가집니다. 자, 그 다음에 새로운 리듬이 또 하나 나오는데 악보상으로 보면 이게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지만 막상 실제로 타격을 하게 되면, 치게 되면 꽤나 신경이 많이 쓰여요. 그래서 제가 1절을 칠 때는 지금 이 리듬을 이렇게 왼손으로 스네어 드럼을 두 번을 쳤어요. 근데 왼손만 들어가면 왼손만 들어가면 편한데 오른손이 한타가 같이 들어가요. 8분음표가 같이 계속 나오니까. 그래서 오른손, 왼손, 양손을 동시에 한번 치고 그 다음에 왼손을 한번 더 쳐야 돼요. 그래서 1절에는 제가 이렇게 쳤었고 2절에서는 대안을 찾았는데 그냥 RL로 치는 거예요. 거기에 있는 하이햇 하나를 포기하고 그냥, 그러면 이런 거는 이제 평소에 많이 쓰는 리듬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 리듬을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크게 사운드에 지장을 많이 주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연습하셔도 제가 볼 때는 그냥 괜찮을 것 같아요. 어디 큰 공연장이나 사람들이 많은 데서는 그냥 원래대로 연습을 하셔가지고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즘 유행하는 저 7080 라이브 가니까 드럼이 있더라고요. 그런 데서는 그냥 이렇게 치셔도 <laughs> 무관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 첫 번째는 제가 이 두 타를 왼손으로 칠 거고요. 그 다음에 한 번은 오른손이 내려와서 한번 쳐볼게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죠. 아마 연습하시기에는 당연히 뒤에 있는 게 훨씬 더 연습하시기가 편할 거고, 그만큼 이 노래를 더 빠르게 치실 수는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당연히 일단은 둘 다 해보시고 조금 더 괜찮은 걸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요소인데 가사상으로 보면 다 줄게요 소설 속에 영화 속에에서 나오는 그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은 이제 다른 악기하고 같이 들어가는 섹션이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먼저 보여드리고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박자를 쉬어요. 여기도 지금 눈썹 표시 있죠. 앞에 있는 반박자하고 뒤에 있는 한 박자를 합쳐가지고 그 한 박자는 쉬어주는 거. 그러니까 저는 또 4분음표를 안 치고자 할 때는 쉬고라는 구음을 붙여줘요. 그래서 정확하게 한 박자가 쉬어주고 나머지 그 다음 박자가 들어가게끔, 아까 8분 쉼표 같은 경우는 읒, 한 박자를 통째로 쉬는 경우는 쉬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쉬고.
쉬고 이렇게 되는 거죠. 한 박자를 온전하게 다 쉴 수가 있어요. 쉬고에서 고자에 또 들어가면 안 되겠죠. 정확하게 쉬고면 정확하게 고까지 쉬고 그 다음 박자가 들어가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총 4마디네요. 똑같은 마디가 4마디 나오는데 그 쉬는 박자가 정확하게 같은 길이가 되고 그 다음 박자가 정확하게 연결이 되게끔 이것도 천천히 느리게 그 다음에 정확하게 연습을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 마디 fill-in 빼먹었는데 맨 마지막 마디 fill-in 같은 경우는 리듬부터 물고 넘어가서 총 2마디짜리 fill-in, 요것도 마찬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와 있는 손 순서 그대로 연습하시면 됩니다. 쿵 따다 쿵 따 따다다다 딴 따 쿵 따다 딴 따다 단 쿵이 되겠죠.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고 마칠게요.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요. 셋, 넷. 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한 곡 장윤정 씨의 어머나, 어머나라는 노래인데 이것도 지금 뭐 신곡이라고 하기에는 나온 지가 조금 됐어요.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많이 불리지는 않지만 아마 언젠가 한번 또 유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노래는 공부할 것도 많고 그 다음에 연습하기가 좋은 곡이니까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떤 교과서 삼아서 한번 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교과서가 아니고 이렇게 좀 자주 나오는 것들이니까 연습을 해놓으시면 다음에 꼭 분명히 쓸 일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꼭 이 노래에다가 이 리듬을 쓰는 게 아니라 이와 같은 노래에다가 다른 노래에 비슷한 노래가 있으면 이 리듬을 차용을 해서 쓰면 그 노래에 충분히 더 어울리게 연주가 가능합니다. 저희 소위 말해서 이제 오브리라고 하는데 오브리의 개념보다는 어느 정도 조금 공부를 하셔가지고 이제 즉흥 연주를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시면 더 재미가 있는 드럼 생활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처럼 마찬가지로 드리는 말씀이지만 혹시라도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그 다음에 또 다른 곡을 듣고 싶으시면, 배우고 싶으시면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시간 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이러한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업로드를 한 게 처음이에요. 제 영상이 몇 개가 있는데 되게 허접하게 그냥, 물론 지금도 허접하지만 <laughs> 허접하게 그냥 핸드폰 카메라로 찍어서 노래 치는 것만 올려가지고 이렇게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한번 이런 걸 해야 되겠다라는 필요성이 저도 느껴져서 한번 이제 꾸준히 해볼 생각이니까 필요하신 부분들은 여러분들께서 밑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꼭 한번 읽어보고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